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오늘 어, 여러가지 일정들 때문에 무척 바빴습니다. 오늘따라 또 유튜브로 문자 메시지도 많이 들어오고 전화들이 왔는데요. 제가 오늘 차량들을 매입하려고 이렇게 시외로 두 군데나 지금 나갔다 오면서 사실 좀 제때 답장을 못 드리고 하다 보니까 조금 기분이 언짢으신 분도 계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운전하면서 문자를 보내는 건 좀 어려운 일이고요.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생각을 하고 드려야 될 문자들이다 보니까 시간을 끌다 보면 또 잊어버려지고 바빠서요. 그렇게 됐네요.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이제 어, 해가 져서 하늘색도 빨간 노을빛이 이렇게 구름에 비치게 되었네요. 이제 겨울이 곧 돌아올 모양입니다. 이제 어, 음, 벌써 해가 이렇게 많이 짧아진 거 보면요. 어, 저는 지금 이 차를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요. 이 차 계기판만 보고 맞추실 수 있는 분이면 대단한 분이라고 보여, 어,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현재 삼십칠만 삼천오백사십칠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죠. 어마어마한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다지 놀라지 않는데요. 또 놀라시는 분들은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어, 센터 fascia가 이렇게 생겼고요. 다시방 대시보드라고 하죠. 대시보드. 네, 전문 용어로는 다시방이라고 합니다. 네, 다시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썬루프 네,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 차종이 뭘까요? 차종 맞추실 수 있는 분. 네, 이 차종은 네, 베라크루즈입니다. 제가 어, 최근에 베라크루즈 럭셔리 어, 프리미엄 등급인지 럭셔리인지 사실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륜구동 그 베라크루즈를 영상에 올려가지고 상당히 반응들이 뜨거웠었는데요. 어, 아직까지 처분을 못한 상황에서 이제 베라크루즈 삼십칠만을 운행한 차를 지금 가지고 사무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X입니다. 그러니까 베라크루즈 엑스 삼백이에요. X, 브이엑스, 브이엑스엘 뭐 이런 식으로 있는 등급 중에 엑스 삼백인데요. 어, 전 차주분이 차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타셨죠. 삼십칠만 킬로미터인데요. 주행해보면요, 차량은 어, 여전히 엔진은 아주 빠듯합니다. 그리고 이 그 이천칠 년도, 팔 년도, 뭐 구 년도 이렇게 생산된 그 육 단 미션, 아이신 미션이잖아요. 그 뒤에 이제 그 신형으로 조금 바뀌면서 엔진도 살짝, 어, 바뀌었고요. 미션도 현대 하이텍 현대 미션으로 바뀌게 되었는데, 이 아이신 미션 별로 고장이 없는 차 중에, 어, 차종 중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미션이 잔고장이 많은 차들이 있는 반면에 이 베라크루즈는 주행거리가 많아도 여전히, 어, 별로 큰 이상이 없는 미션 중에 하나입니다. 엔진도 반듯하고요. 이제 물론 뭐 세월이 있다 보니까 차량 하체에서 나는 소리가 전혀 안 날 수는 없죠. 그러니까 보니까 뭐 약간 소리들도 나고 그러는데요. 최근에, 어, 캘리퍼들도 전부 다 교환을 하고, 어, 어, 손을 좀 많이 보셨더라고요. 손 좀 보시고, 그래서도 엔진 미션 상태 하나만큼은 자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그 미세먼지 제한 조치 때문에 경유차는 등급제를 운영하고 있죠. 베라크루즈는 다행스럽게도 네, 사 등급 차량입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이렇게 많다 할지라도 네, 사 등급이기 때문에 운행 제한에 예, 해당되지 않습니다. 주행거리는 많지만 보시는 것처럼 아주, 어, 주행 안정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베라크루즈 엔진, 어, 처음으로 R 엔진을 적용하였는데 이 R 엔진의, 어, 내구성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괜찮은 엔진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차 상태 이대로라면, 어, 누구와 타셔도 몇 년간은 뭐 끄떡없이 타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상태는 가지고 있고요. 이제 옵션은 뭐 그보다는 빠집니다만 어쨌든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 이 베라크루즈가 가지고 있는 탁월한 승차감, 모하비보다는 훨씬 더 좋은 승차감, 그리고, 어, 주행에 있어서만큼은 고배기량 차량이다 보니까 매우 안정적으로, 어, 엔진이 가속 능력을 보여주고요. 아이들링에서도 상당히 실내에서는 조용합니다. 세월이 있어가지고 이제 각종 시트나 뭐 이런 부분들, 어, 조금 뭐, 어, 세월의 흔적들이 느껴지긴 합니다만, 내일 이제 환할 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 어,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이 차량, 어, 누구 그 저렴한 가격에 디젤차 뭐 차박이랄지 뭐 이런 거 세컨으로 이용하신다든지, 어, 그런 분들에게도 권해드리고요. 또 뭐 데일리로 쓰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금액대는 사백만 원대 거래를 할 예정이고요. 베라크루즈 사백만 원대 차량이라고 하면 사실은 그런 가격에 구할 수도 없는 차량이죠. 더구나 사 등급이기 때문에 올 겨울 내년 봄에 아무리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네, 뭐 운행 제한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달리면서 풀악셀로 kickdown을 해봤는데요. Kickdown 할 때 어떤 차들은 뒤에서 까맣게 매연을 뿜거든요. 근데 이 차는 어 아주 뭐 가볍게 치고 나가면서도 뒤에서 까만 연기 뿜지 않고요. 네, 엔진의 어떤 연소력이나 이런 부분은 예, 잘 그 유지가 되어온 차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베라크루즈 오늘은 좀 가져오면서 바로 저 차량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시간이 시간인 만큼 이렇게 깜깜한 때는 차량을 어, 보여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 내일 조금 환할 때 차량 상태는 아, 아니죠. 내일보다는 그 상품용 작업이 다 마쳐진 뒤에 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가격대 어, 이 정도 차량을 어, 사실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습니다. 이제 사 등급짜리 차량을 어, 사백만 원대 구입하는 거는 어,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예, 사백오십만 원 정도. 이 차량은 뭐 주행거리가 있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략 사백오십만 원 정도에 이제 거래를 할 생각이고요. 뭐 약간의 네고는 뭐 해드릴 수 있는 어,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차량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요. 엔진 미션 상태 네, 훌륭합니다. 네, 차량은 사고는 크게 없었고요. 네, 운전석 앞문짝만 교환이 있습니다. 다른 데는 교환된 부위 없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 감안하시고요. 어, 차량 뭐 주행거리가 많아서 어, 행여 뭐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삼십팔만 킬로미터 탄 카니발 알 차량을 안성시청 공무원으로 일하시는 분께 갖다 드리고 온 적이 있었거든요. 네, 잘 운행하고 계십니다. 이 알엔진 얹어진 차의 내구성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글쎄요, 여기서 진입을 할 수 있다면 어, 간단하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요. 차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어, 상품화 작업을 마치고 나서 보시면 어? 야, 그래도 베라를 사백만 원대에 살 수 있어? 어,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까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충분히 답이 있다고 생각해서 어, 이 차량 어, 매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음, 상품화 작업이 마쳐지게 되면 그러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만, 물론 어, 베라크루즈 엑스 삼백이기 때문에 등급에서는 빠집니다만 뭐 일반적인 차량의 기본적인 고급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그 점에 있어서는 염려, 어, 아, 염려라기보다는 뭐 어, 옵션이 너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정도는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쨌든 사백만 원대에 사 등급 디젤 고배기량 차량을 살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이런 가격에 나오는 거거든요. 네, 이 가격에 어, 베라크루즈를 경험해 보시고, 또 베라크루즈라고 하는 차가 그 이름대로 그 명성의 가치를 주행거리가 많다 할지라도 네, 입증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면에서 그런지는 이제 개인적으로 타보시면 느끼실 수 있고요. 이제 고속에서는 뭐 아주 그 안정감을 어, 느낄 수 있고요. 승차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승차감도 좋고요. 어, 반면에 어, 이제 좀 저속에서 이렇게 갈 때는, 이제 조금 노면이 안 좋은 길 갈 때는 하체에서 전혀 소음이 안 올라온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약 뭐 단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어 뭐 충분히 만족스러운 정도의 상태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어, 사무실로 안 들어가고요. 잠깐 좀 어둡지만 그래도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고, 어, 미리 이런 차들은 미리 선수 치십시오. 예, 점, 찜 하셔도 됩니다. 어, 그렇게 해가지고 타셔도 예, 될 것 같고요. 특히 베라같이 이렇게 큰 차 타시는 분들, 큰 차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어, 엔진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물론 뭐 베라크루즈가 아무리 싸도 뭐 가격대가 있습니다만 주행거리가 많긴 한데요. 주행거리 많다고 해서 뭐 차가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또 요런 차들 아시는 것처럼 수출 나가 가지고요. 또 십몇 년씩 그 외국에서 또 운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뭐 특별히 어 한국에서만 와 주행거리 막 엄청 많다고 그러죠. 외국에서는 주행거리 많다는 얘기, 예, 주행거리가 아무리 많아도 수출 나갑니다. 예, 이 차 어, 그런 면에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고요. 어, 이, 제가 한번 도착했으니까 어, 라이트랑 끄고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이폰이 조금 밝게 나오는 것이 좀 약해 가지고요. 어떻게 나올지는 한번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라지에타 그릴은 이렇게 구형이죠. 벌집 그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형이긴 한데요. 네, 그렇지 않고는 전체적으로 외관은 네, 굉장히 깔끔하게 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상품화하고 나면 훨씬 더 깨끗하겠죠. 네, 뭐 차량 타이어 상태도 어, 나쁘지 않고요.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엔진 미션의 상태도 예, 나쁜 편은 아닙니다. 네, 충분히 거래하실 수 있는 정도는 되고요. 여기 이 운전석 문짝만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네, 그 점 참고하시고요. 네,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네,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베라크루즈 사백만 원대에 내놨습니다. 어, 운행 등급은 사 등급이기 때문에 미세먼지 제한 조치에 해당되지 않는 차량이라는 점이 큰 메리트가 있고요. 사백만 원대의 베라크루즈를 경험해 보실 수 있는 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